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엔젤 한국어 학원에서 공부하는 칸 럼툴라입니다. 이 대화에 참석하라 받은 선생님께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는 다행히의 생각한 있습니다. 오늘 제목 집들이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결혼하거나 이사한 후에 가족이나 친구, 회사 동료를 집에 초대하는 때 것 집들이라고 합니다. 집들이 할 때는 친구들이 초대하고 그 사람이 먹은 음식 장만합니다. 그리고 초대받은 사람은 집들이 갈 때 선물 준비합니다. 집들이 선물은 세제, 휴지가 인기가 많습니다. 요즘은 초대한 사람에게 필요한 것 물어보고 필요한 것 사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새 집에 어울리는 시계나 화분 같은 장식 용품도 선물 인기가 많습니다. 이 대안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엔젤 학원에서 한국어를 공부하는 라이성기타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집들이입니다. 제 말하기가 시작하겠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결혼을 하거나 이사한 후에 가족이나 친구, 회사 동료를 집에 초대하는데 이것을 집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집들이에 갈 때 선물을 준비해야 합니다. 집들이 선물로는 세제나 휴지가 인기가 있습니다. 세제는 거품이 생기는 것처럼 좋은 일이 많이 생기고 부자가 되라는 의미가 있고, 휴지는 일이 술술 풀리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요즘은 초대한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물어보고 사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새 집에 어울리는 시계와 화분 같은 장식용품도 인기가 많습니다. 여러분도 집들이에 갈 때 이런 선물을 준비해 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AKB 학원에서 한국어를 듣는 제드리프렘입니다. 오늘의 말하기 제목은 한국의 집들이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결혼하거나 이사를 한 후에 가족이나 친구, 회사 동료를 집에 초대를 하는데 이것을 집들이라고 합니다. 집들이를 할 때는 친구들을 초대하고 그 사람들이 먹을 음식을 장만합니다. 그리고 초대받는 사람들은 집들이에 갈 때 선물을 준비합니다. 집들이 선물로는 세제나 휴지가 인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계나 화분 같은 장식 용품도 선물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저는 angel 한국어 학원에 공부하는 포크렐 틸로선입니다. 저는 오늘도 태우에 참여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오늘의 제목은 집들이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결혼을 하거나 이사를 한 후에 가족이나 친구, 회사 동료를 집에 초대하는데 이것을 집들이라고 합니다. 집들이를 할 때는 친구들을 초대하고 그 사람들이 먹은 음식을 장만합니다. 그리고 초대받은 사람은 집들이에 갈 때 선물을 준비합니다. 집들이에 갈 때는 상태에 따라 세제, 휴지, 화분, 커피잔, 수저과 시계 같은 선물을 준비해야 합니다. 여기까지 집들이 말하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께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연절 한국어 학원에서 공부하는 학생 고이레 유라즈입니다. 오늘 제목은 집들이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결혼을 하거나 이사를 한 후에 가족이나 친구, 회사 동료들을 집에 초대하는데 이것을 집들이라고 합니다. 집들이를 할 때는 친구들을 초대하고 그 사람이 먹을 음식을 장만합니다. 그리고 초대받은 사람들은 집들이에 갈 때 선물을 준비합니다. 집들이 선물로는 세제나 휴지가 인기가 있습니다. 요즘은 초대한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물어보고 사주기도 합니다. 오늘의 말하기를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이요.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요? 잘 지냈어요? AKB 온라인 학원에서 공부하는 학생 머걸릴입니다. 오늘은 제목 집들이입니다. 저는 오늘 집들이 대해 설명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집들이는 한국의 사람들 결혼하거나 이사를 한 후에 가족이나 친구, 회사 동료를 집에 초대하는 것을 집들이라고 합니다. 집들이를 할 때 친구를 초대하려고 그 사람들이 먹을 음식을 장만합니다. 그리고 초대받은 사람들이 집들이에 갈 때 선물을 준비합니다. 집들이는 선물은 세제나 휴지가 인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초대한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물어보고 필요한 것을 사주기도 합니다. 집에 어울리는 시계나 화분 같은 장식 용품도 선물로 인기가 많습니다. 제 아는 것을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AKB 한국어 학원에서 온라인 수업을 듣고 있는 세서 순투입니다. 제 말하기 대회 기회를 주시는 선생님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말하기 대회 제목은 집들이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결혼을 하거나 이사를 한 후에 가족이나 친구, 회사 동료를 집에 초대하는데 이것을 집들이라고 합니다. 집들이를 할 때는 친구들을 초대하고 그 사람들이 먹을 음식을 장만합니다. 그리고 초대받는 사람은 집들이 갈 때 선물을 준비합니다. 집들이 선물로 세제나 휴지가 인기가 있습니다. 세제는 거품이 생기는 것처럼 좋은 일이 많이 생기고 부자가 되라는 의미가 있고 휴지는 일을 술술 풀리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제 말하기 여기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저는 ANGEL KOREAN 학원에서 공부하는 버갈리 비크럼입니다. 이 말하기 연습에 참여하게 되어 기쁩니다. 그리고 기회를 주신 선생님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 제목이 집들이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새 집에서 이사한 후에 가족이나 친구, 회사 동료를 집에서 초대하는 것을 집들이라고 합니다. 초대한 사람이 먹는 음식을 장만합니다. 선물은 여러 가지 있어도 휴지나 세제 인기가 있습니다. 마지막 요즘은 초대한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물어보고 그것이 사서 주기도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 요즘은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 잘 지내고 있어요? 저는 AKB 학원에서 한국어를 공부하는 먼돌 라울입니다. 오늘 대회 제목 집들이에 참여돼서 정말 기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결혼하거나 이사를 한 후에 가족이나 친구, 회사 동료를 집에 초대하는데 이것을 집들이라고 합니다. 집들이를 할 때는 친구들을 초대하고 그 사람은 먹을 음식을 장만합니다. 그리고 초대받은 사람은 집들이에 갈 때 선물을 준비합니다. 집들이 선물로는 세제나 휴지가 인기가 있습니다. 제 말은 여기에 끝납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저는 엔젤 한국어 온라인 수업에 공부한 말라시로이드입니다. 오늘 대회에 참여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오늘의 말하기 제목은 한국의 집들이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한국 사람들을 결혼하거나 이사를 한 후에 가족이나 회사 동료를 집에 초대하는데 이것을 집들이라고 합니다. 집들이를 할 때는 친구들을 초대하고 그 사람들이 먹을 음식을 장만합니다. 그리고 초대받은 사람은 집들이에 갈 때 선물을 준비합니다. 집들이 선물로는 세제나 휴지가 인기가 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angel 한국어 학원에 공부하는 라이성이다입니다. 오늘도 대화에 참여할 수 있어서 기쁩니다. 오늘 제목이 집들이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결혼을 하거나 이사한 후에 가족이나 친구, 회사 동료를 집에 초대하는데 이것을 집들이라고 합니다. 집들이를 할 때는 친구들을 초대하고 그 사람들이 먹는 음식을 장만합니다. 그리고 초대받는 사람은 집들이에 갈 때는 선물을 준비합니다. 집들이 선물로는 세제나 휴지가 인기가 있습니다. 세제는 거품이 생기는 것처럼 좋은 일이 많이 생기고 부자가 되라는 의미가 있고, 휴지는 일이 술술 풀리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